농장도 이제 이틀 뒤면 끝이다. 음, 막상 이제 끝난다고 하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집에 가고 싶은 거, 시티에 나가고 싶은 그 기분. 이 기분은 뭐랄까, 군대 전역할 때도 이런 기분이었던 것 같은데 아쉽지만 가고는 싶은 기분. 이 기분을 또 한 번 느껴볼 줄은 몰랐네. 여기 남은 사람들 생각도 많이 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제 내일 모레면 저녁식을 하는 날인데 흠. 자, 사월 십칠일부터 사월 십구일까지 브리즈번에 있는 백패커스를 일단 예약을 했습니다. 사월 십구일까지 브리즈번에서 머물다가 시드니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몰라, 그냥 일단 가기로 했어요. 음, 빠꾸 없이. 어차피 농장에 더 있을 것도 아니니까 빠꾸 없이 갔다가 한국 돈을 끌어쓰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농장을 떠나는 걸로 결심을 했습니다. 하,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오월 달에는 아마 한국에 가려는 임시비자 소지자들이 거의 다 가서 그 추가기를 안 띄울 것 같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내가 이제 한국 가는 비행기표를 찾아보다가 그 오픈 채팅에 보면 호주 탈출방 이런 게 되게 많아요. 들어가 보니까 아직도 한국 못 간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 음, 이제 아시아나랑 대한항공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오월 달은 일단 비운항을 한 것 같고, 왜냐면 사람들이 예전에 오월 달에 귀국하는 걸 한 칠팔백 불에 예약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비운항 때려버리고 특별기로 이천 불, 이천 불 이렇게 팔아도 사람들이 다 사니까 그래갖고 일단 비운항을 한 것 같고 오긴 할 것 같아요. 한 번은 오지 않을까, 한두 번은 오지 않을까, 기회가 찾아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갑니다. 시드니에 특히 비행기가 많이 뜨니까 아무래도 그쪽에 있으면 더 기회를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결심을 했고요. 음, 그거야. 자, 이제 짐 정리를 이제 또 해야 돼. 이제 이거 짐 정리를 또 해야 되는데, 아휴, 짐 정리하는 게 제일 귀찮아. 이게 또 옷이 다 부피가 커가지고 한국에서 호주 올 때도 다 지퍼백에 넣어서 보관을 했거든요. 근데 이 지퍼백도 몇 개 버리고 해가지고 캐리어 한 개로 이거를 다 담을 수 있을지를 모르겠어. 짐이 너무 많은데 쓸데없는 게 일단 너무 많고. 그래서 언제 떠나기로 했냐면 십이 일에 떠나기로 했어요. 네? 십칠 일에 떠나기로 했고요. 십칠 일까지 배추밭은 출근할 계획이고 아마 오후잡은 이제 안 갈 것 같아요. 어, 오후잡은 이제 안 갈 것 같은 게 어제 제가 또 영상을 올렸잖아요. 호주에서 한국 간 사람이 코로나에 걸렸다. 근데 그 사람이 우리 동네에 살던 사람이라는 루머가 돌더라고. 근데 나는 항상 생각하는 게 뭐가 있으니까 루머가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갑자기 뜬금없이 왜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는 뭐가 있으니까. 그 사람이 딴 지역에 살았는데 이 지역을 잠깐 놀러 왔었다거나 아니면 진짜 여기 살았을 수도 있고 뭐가 있으니까 나는 루머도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그 사람이 많이 모일 수 있는 오후잡은 안 가기로 했고요. 배추밭은 그래도 소수정이니까 배추밭은 일단 금요일까지 가서 돈을 최대한 벌고 그렇게 브리즈번까지 갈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제 채널에 어, 이렇게 방구석에서 찍는 영상은 많이 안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이제 브리즈번에 가게 되면 좀 브리즈번 구경도 좀 하고, 물론 막 돌아다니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간 김에 좀 보고 싶긴 해서 최대한 효율적인 루트로다가 돌아다닐 계획입니다. 짐이 너무 많은데? 약간 답없게 많은데? 이거 아이스박스도 어떻게 처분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아유. 근데 지금은 살짝 귀찮고 사람은 또 일이 닥쳐와야 또 하는 법이니까 내일 출발하기 전날인 내일 어떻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오늘은 며칠이냐면 사월 십오일이에요. 아마 사월 십육일 날 영상이 업로드 될 거예요. 아무튼 시드니 간다. 시드니 시드니 쉬 시드니 시드니 간다고. 아니 이거 짐벌이 맛이 갔네. 지 혼자 움직이는데? 아, 농장을 탈출하다니 꿈만 같다 진짜. 한 진짜 일 년 산 것 같아 여기서. 아무튼 시드니 간다! 혹시나 지금 브리즈번에 살고 계시는 분들 이 영상을 보면 제가 아직 브리즈번에 도착하기 전이니까 저 혼자 가거든요, 심심하게. 그래서 자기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심심하다 싶으신 분들은 시티에서 볼 수 있으면 어디 길 돌아다니면서 공차, 공차 대박이다. 공차가 있어? 공차가 있다는 소식을 듣긴 했거든요. 와, 대박이다. 공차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인사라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알겠죠? 와, 근데 공차 진짜 이름 엄청 오랜만에 듣는다. 대박적. 약간 신나 보이나요? 존내 신나요 지금.
아, 지금 간만에 짐벌을 켜고 움직이고 있는데 짐벌이 마탱이가 갔네. 못 쓰겠네. 손이 더 잘 되네. 손이 더 잘 찍혀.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아무 내용 없는 영상 봐줘서 진짜 고맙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스탠소프 집 주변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룸빠. 생각해보니까 빨래가 존내 많구나. 절단 났네. 다 내 빨래야, 다 내 빨래. 아유, 역겨워. 버릴 건 다 버리고 가야겠다. 진짜 끝.